대박!
이모티콘 퀴즈. 이모티콘을 보고 영화 제목을 더 많이 맞히는 팀이 승리.
어떻게 알았어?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아, 이게 뭘까?
전 서울인데요.
전 서울인데요.
그거.
오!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1, 2, 3.
One.
나홀로 집에 1 정답!
예!
왜 one이야?
왜 one이에요?
왜 one이야?
이거 범인 두 명 나오는 거.
두 명이거든요.
아.
아시겠죠?
도둑 두 명.
원래 그래? 원래 달라? 편마다 달라?
2에는 더 많이 나와요?
2에는 많이 나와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MC 재량이에요.
막 하실 거예요?
아, 따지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나홀로 집에 정답이었습니다.
역시 역시.
자, 1대 0으로 앞서가는 전 서울인데요. 자, 2번 문제 스피디하게 드립니다. 2번 문제 주시죠. 야, 이게 뭘까?
종현만 믿고 간다.
종현만 믿고 간다.
개미와 배짱이.
개미와 배짱이. 배짱이 없는데 개미 땡.
전 서울인데 앤트맨.
앤트맨. 왜 앤트맨?
개미 나오니까요.
개미가 나오니까 앤트맨. 앤트맨 정답!
개미가 왜 두 마리야?
N2 그렇게 건가?
예, 앤트맨 정답입니다. 자, 의아해 하지 마시고요. 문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문제 나갈 텐데요. 세 번째 문제 드립니다. 아, 이게 뭘까?
종현만
믿고 간다! 자, 종현만 믿고 간다.
라이언킹.
라이언킹. 라이언킹 정답!
좀 쉬웠다.
네 번째 문제 주시죠. 아, 이게 뭘까?
전 서울인데요.
전서울인데요.
라푼젤.
라푼젤. 라푼젤 정답! 자, 종현만 믿고 간다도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주시죠. 야, 이게 뭘까?
종현만 믿고 간다.
종현만 믿고 간다.
시간을 달리는 소녀.
오, 시간을 달리는 소녀. 시간을 달리는 소녀 정답! 우와.
좋았다, 좋았다.
야, 대박. 왜 울어, 왜 울어?
내가 잘했어.
뭔가 해냈어.
야, 아니 서넹 씨가 퀴즈를 잘 못 맞힌다 그랬는데
맞아.
여기서 자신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와.
계속해서 여섯 번째 문제 주시죠.
전 서울인데요.
전 서울인데요. 5, 4, 킹스맨, 킹스맨 정답!
킹스맨.
우와.
나 젠틀맨이라 할 뻔했어.
그렇죠. 킹스맨의
이건 왜 1편이나 2편은 안 물어봐요?
아, 킹스맨은 그냥 예, 제 마음입니다. 예, 킹스맨의 상징은 안경이고 우산 그리고 좋습니다.
역시. MC 재량이죠, MC 재량.
4대 2로 전 서울인대 팀이 앞서가고 있고요. 다음 문제 주시죠.
종현 믿고 간다.
종현만 믿고 간다. 정답은
이거 진짜 어렵다.
악마를 보았다.
오! 악마를 보았다. 악마를 보았다. 정답!
와, 어떻게 맞춰?
악마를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보고
예.
진짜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맞나 봐.
아, 서넹 씨의 재능을 찾았습니다. 8번 문제 드립니다. 아, 이게
종현만 믿고 간다. 말할 수 없는 비밀.
종현만 믿고 간다. 말할 수 없는 비밀. 정답!
야, 아, 우리 팀 이름 바꿔야겠다. 팀 이름 바꿔, 팀 이름 바꿔.
이번 판만 서넹이 믿고 간다면 안 돼요?
야, 이게 뭐야?
저희 팀 이름 바꾸겠습니다.
아니 죄송한데 그냥 보이는데요?
이게 보인다고요?
이게 어떻게 보입니까?
이게 왜 말할 수 없는 비밀?
저 그냥 보이는데 말할 수 없는 비밀 피아노. 그냥 보이는데?
진짜 팀 이름 바꿔야겠어요.
지금 판을 바꿔야겠어.
대박이다.
아 이거 어깨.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TV.